어, 안녕하세요, 만석꾼입니다. 이야, 밤새 눈이 속초에 어마어마하게 왔네요. 아, 차를 못 빼서 걸어서 어머니 계시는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예, 빨리 가서 어머니도 꼼짝 못하고 계시다니까 가서 눈 쳐드려야지. 야, 그런데 이게 뭐, 아, 한 몇 년 만에 이렇게 많은 눈을 본 것 같아요. 아, 차들마다 아, 눈이 가득입니다. 어, 날씨도 추워서 전혀 안 녹고 있네요. 야, 속초의 멋진 설산입니다. 야, 엄청나네요. 에, 여기 보세요. 우, 하우스는 멀쩡한지 얼른 좀 가봐야겠습니다. 야, 차도 없어서 지금 한 삼 킬로미터 되는 걸 걸어가고 있습니다. 에. 아, 아우, 그래도 저분들은 차를 어떻게 뺐네요. 아파트 단지 내에서는 아예 차가 못 나오고 있습니다. 예. 야, 아, 정말 대단합니다. 야, 설악산도 아주 아직도 눈이 좀 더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일단 집 근처 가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이야, 드디어 왔습니다. 이제 집에 걸어서. 야, 이거 어떻게 가나? 발자국도 없네. 아, 가봅니다. 오, 이야, 이야, 엄청납니다. 으, 어마이! 대단합니다. 좀 이따 눈 쳐야 되겠어요. 빨리.